시츄들 뭐해? 너희들 합체했어? 어휴 이뻐라. 어휴 이뻐라. 보리가 많이 화가 났는데? <laughs> 모르겠어. 보리가 좀 화가 많이 났어. 애니가 자기한테 기댔다는 걸로 화가 냈나봐. 뭘 노리나 지금? 뭐 우유껌도 없는데 왜 지네 언니한테 그래? 많이 화가 났네? 왜 그래? 왜 그래 너? 왜 언니한테 그래? 응? 이쁜 것들이. <laughs> 화내지 마. 사랑해. 응. 아우 이뻐. 우유 이뻐. 내 강아지. 이뻐요.
아유, 귀여워.